믿음으로 사는 자가 받는 복, 이런 제목으로 창세기 26장 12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우리는 어제 말씀에서 이삭이 살던 땅에 큰 흉년이 든 것을 보았습니다. 믿음으로 살았지만 또 이렇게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다 하는 것을 보았지요. 이런 어려움이 오면 보통 사람이라면 양식을 구할 수 있는 그 애굽 땅으로 내려갔습니다. 하지만 이삭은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았습니다. 이유는 하나님이 그 약속의 땅 가나안에 머물기를 이렇게 머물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삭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, 믿음으로 순종하여서 그 땅, 살던 땅에 계속해서 머무르게 됩니다. 참 어떻게 보면 믿음으로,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 또 다른 길을 택한 것이죠. 과연 그 큰 흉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약속의 땅을 지킨 이삭에게 이삭은 어떻게 될까요? 하나님 말씀대로 큰 흉년에도 불구하고 약속의 땅을 지킨 이삭에게 일어난 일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. 이삭이 어떻게 그 큰 흉년을 통과했는지, 또 통과했다면 어떤 상태에 놓였는지 하는 것들이 오늘 본문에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먼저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이삭에게 일어난 일이 100배의 결실하는 복을 받았습니다. 100배라는 말이 참 우리 일상 속에서 쉽게 볼 수 없는 단어죠. 여기 12절, 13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12절, 13절입니다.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. 여기에 보니까 이삭이 그 해에 농사를 지어서, 사실 이삭은 농사꾼이 아니지 않습니까? 유목민 출신인데 특이하게도 농사를 지었는데 그 농사의 수확을 그 땅 출신도 아니고 그 땅의 상황을 잘 아는 그 땅 출신도 아니고 유목민, 거류민인데 거류민 출신인 이삭이 그 농사를 통해서 100배라는 엄청난 수확을 얻었습니다. 이 숫자는 성경에서 아주 특별하게 많은 복을, 수확을 얻었다 하는 것을 가리킬 때 아주 이렇게 쓰는 숫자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삭은 그 가뭄이 심했던 그 땅에서 오히려 100배의 수확을 얻었고 그로 인해서 큰 어떤 부를 획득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이 본업이라고 할 수 있는 목축도 크게 번성합니다. 그래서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들이 심히 많아졌다고 이렇게 13절, 14절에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얼마나 이렇게 그 번성했는지 아비멜렉이, 그 땅의 왕인 아비멜렉이 이삭이 너무나 크게 강성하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였습니다. 이삭이 이렇게 큰 복을 얻게 된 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흉년에도 불구하고 이 약속의 땅을 떠나지 않고 가나안 땅에 머문 이런 결과였습니다. 정말 그렇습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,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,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생각보다 넘치는 복을 주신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런 그 예가 바로 이 이삭의 예가 되겠습니다. 우리가 주 예수를 믿을 때도 마찬가지이지 않습니까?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라 하시는 그의 말씀에 순종할 때, 그래서 믿음으로 반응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복을 주십니까? 그것은 하늘과 땅을 지으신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늘과 땅을 지으신 주가 되시고 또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그 성자 하나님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할 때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놀라운 복을 우리가 받는다 하는 것을 이 이삭도 또 우리 주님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참 어떤 경우에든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 말씀에 믿음으로 철저하게 순종하는 우리가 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. 그렇게 할 때에 오늘 본문의 이삭처럼 또 그리고 지난 주일날 보았던 그 소녀에서 천만인의 어미가 된 리브가처럼 놀라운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. 어렵더라도 참 요즘 어려우시잖아요. 힘든 일도 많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정세도 어렵고 경제도 어렵고 어려운 일들이 너무 많은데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실 복을 기대함으로 믿음의 자리를 지키고 또 충성하는 저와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, 부르심의 가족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 두 번째로 보면 하나님이 약속의 땅을 지킨 이삭에게 주시는 복이 무엇인가 하면은 첫째는 백배의 결실하는 복이었다면 두 번째는 가는 곳마다 이렇게 생수가 터져나오는, 우물을 파는 곳마다 생수가 터져나오는 그런 복을 받게 하셨습니다. 이삭이 번창하고 잘 되는 것을 본 아비멜렉과 그의 백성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?
우리 그렇지 않습니까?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픈데 사촌도 아닌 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아주 이렇게 자기 땅에 들어와서 참 농사의 수확을 100배나 얻고 그 가축들이 이렇게 떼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늘어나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이렇게 시기 질투가 났습니다. 그래서 그 시기 질투가 어떻게 나타나느냐면은 이삭과 이삭의 가족과 이삭의 가축들이 식수로 사용하는 그 우물들을 다 막아버리는, 흙으로 막아버리는 있던 행동을 합니다. 이것은 이삭과 그의 가족들 또 그의 가축들에게는 죽으라는 것과 다름없습니다. 다름없는 일이었습니다. 사는 길은 오직 그곳을 떠나는 것밖에, 새로운 우물을 찾아가는 길밖에 없지요. 하지만 이삭은 이런 아비멜렉과 그 백성들이 횡포에 이렇게 쫄지도 않았고요. 동시에 그들과 싸우지도 않았습니다. 오히려 이 장소를 살짝 옮겨서 그랄이라는 곳으로 갔습니다. 그곳에서 아버지 아브라함이 사용하던 우물들을 다시 팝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그 오래된, 쓰지 않고 오래 있었던 그 우물들에서 이렇게 생수가 콸콸콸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. 사실 이렇게 아브라함이 쓰던 옛 우물에서 샘물이 콸콸 쏟아져 나오는 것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 이어서 이삭을 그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조상으로 인정하신다 하는 그런 상징적인 장면입니다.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주셨던 그 축복들을 이제는 이삭에게도 주시겠다 하는 그런 의미죠. 그렇죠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삭은 믿음으로 순종하고 약속의 땅을 지키고 세상길로 가지 않았는데 그런 이삭에게 하나님은 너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조상으로 또 이렇게 인정하시고 또 그에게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복들을 또 이렇게 계승하고 계시는 이런 장면을 통해서 이제는 이삭이 아주 믿음의 조상으로서 이렇게 우뚝 설 수 있도록 축복하고 계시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 여기에서 그친 것이 아니라 아버지 아브라함 때 쓰던 우물뿐만 아니라 새로운 우물들이 이렇게 이 우물들에서 물이 쏟아져 나오게 합니다. 에섹과 신나, 르호봇 이런 우물들이죠. 그래서 참 이 사실 제가 이렇게 성지순례를 가본 적이 있는데요. 이 사막에서 샘물이라는 것은 참 이 샘물 하나를 얻는 것은 이 참 하늘의 별 따기처럼 어렵겠구나 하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 샘물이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 한국의 샘물보다 너무 깊어요. 그래서 얼핏 봐도 한 10층 그 이상 높이 정도 되도록 이렇게 깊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한번 파는 것도 어렵고 팠다고 한들, 그렇게 깊이 팠다고 한들 그 속에서 물이 쏟아져 나온다는 것도 이렇게 보장이 없습니다. 그래서 우물을 10개를 판다고 해서 그 중에 한두 개가 나올까 말까 한 그런 것이 이제 사막에서의 우물이라는 것인데, 그런데 이삭이 우물을 팔 때마다 그 깊은 땅 속에서 이렇게 수맥이 찾아지고 또 그 수맥으로부터 물이 콸콸콸 쏟아진다는 것은 그야말로 이것이 정상적인 일반적인 경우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삭을 아주 축복하고 또 축복하신 결과가 그런 우물이 쏟아져 나오는 사건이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참 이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의 복도 받게 하시고 아브라함의 뒤를 계승하는 그런 복도 받게 하시고, 그리고 그 이후에는 아브라함이 받지 못했던 또 다른 새로운 복도 받게 하셔서 그야말로 아브라함이 이삭이 참으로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복을 받도록 이렇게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바라는 것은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이 가는 곳마다 이삭에게 우물이 터졌던 것처럼 이런 우물들이 터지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 그래서 이삭이 판 우물에서 생수가 철철철 흘러넘친 것처럼 우리 성도들의 하는 일마다 이렇게 기적적으로 우리 참 모든 집사님들의 일터에서 이렇게 그 생수가 콸콸콸 흘러넘치고 철철철 흘러넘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. 그래서 우리의 삶에 이런 하나님 주시는 복이 가득하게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맺겠습니다. 말씀에 순종하여 가나안 땅에 남은 이삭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무엇이었습니까? 100배의 결실, 이 우리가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결실을 하는 복을 주셔서 큰 흉년을 보기 좋게 극복하게 하셨습니다. 또 둘째는 파는 곳마다 우물이 나오게 하심으로 아버지 아브라함의 복을 물려받고 또 나아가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복도 이렇게 덧입게 하셨습니다. 이런 이삭의 믿음의 순종의 복이 우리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우리 성도들에게 차고 넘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믿음의 자리를 잘 지키고 또 믿음의 자리에서 주께서 당부하신 일들을 감당하면서 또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복들을 받아 누리는 저와 우리 모든 부르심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